시우야 와 있었네?
아, 시원한 준비하잖아.
이게 뭐야? 커피는? 시우야, oh my god. 커피 사달라 했잖아. 동진아.
그 월요일 스케줄을 제가 다시 잡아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아니, 저희는 다 괜찮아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이번이 10월 롱폼 기획안이잖아. 그치? 다들 잘 준비했어?
네, 준비했어.
윤지 되게 자신감 있나 보다. 아, 역시, 역시 퀸의 마인드.
완전.
그래, 그러면은, 어, 시우부터 해볼까?
어, 네, 좋아요.
어?
어, 잠, 잠시만요.
뭐야?
잠시만요.
뭐야?
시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뭐야?
시우야, 안 깔아놨어?
지금
아 이거 미리 캔버스가 이거 예쁘게 잘 돼가지고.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해.
시우는 그럴 수 있죠.
누가 그랬냐?
하하.
동진아, 똑바로 하자.
죄송합니다.
응.
네, 그럼 저부터 오늘 기획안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네, 박수. 어, 박수 중요하지. 어, 그치.
원진아!
어디라?
원진아, 우리 막내!
어, 너무 좋아.
제가 준비한 거는 2025 POCUS 미니 답대입니다. 먼저 구성 내용인데요. 저희는 4대4 팀전으로 3판 2선승제로 게임이 진행될 것 같고요. 근데 그- 그냥 게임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팀별로 이제 컨셉 분장
어, 쉽지 않다.
약간 신서유기처럼 약간 이런 풍부돌풍 아니면 심슨 가족
와.
시우 분장 안 해도 되겠다, 심슨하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는 마지막에 3판 2선승제로 진 팀은 벌칙. 그래서 벌칙이 뭐냐? 저희는 컨셉 분장을 하고 댄스 챌린지를 출 겁니다.
오.
그래서 저희 학교 쇼츠에 올리는 게 어떤가?
아.
한번 보여줄 수 있어?
한번 시범을 보여주는
춤 한번 춰줘.
아, 가운데로 나와볼까?
래퍼로.
5, 6, 7, 8.
철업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무슨 게임을 하냐? 첫 번째, 이제 단합대회 하면 구기 종목 빠질 수 없어요.
오, 오.
그래서 저희는 4대4 팀전으로 피구를 시작합니다. 네, 피구.
이길 수 있겠어?
자신 있죠.
어.
그 다음은 또 몸으로 말해요. 그야말로 이거 몸으로 말해요는 단합이잖아요. 이거 빠질 수 없어요. 그 다음은 장애물 달리기. 이제 단합대회, 체육대회 하면 무조건 마지막에 뭐 손 안 입고 손 안 쓰고 일바짓기.
음.
좋은데?
근데 이걸 우리가 한다 해서 재밌을까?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우리가 뭐 재밌을 수는 있어도 이걸 보는 시청자들을
그러니까.
시청자들의 예, 입장에서는
어.
응, 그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죠.
분석해봤나?
그래서 여기서 계획 의도가 들어갑니다.
오케이, 좋았어.
오, 오,
아, 좋다. 어, 좋다, 좋다.
네, 제가 생각한 기획 의도는 첫 번째, 액티비티.
어.
어,
오,
음.
지금까지 너무 정적인 것만 했어요.
맞아, 맞아.
오,
그렇긴 해.
그렇죠?
음.
저희 액티비티한 활동을 보여주자.
음,
음.
그 다음은 협력.
협력.
염려.
음료.
음.
저희가 이미 협동심이 너무 좋지만 이걸 최대로 끌어올리자.
아, 없다고 생각하나 봐.
이미 있지만 최고로 끌어올리자.
음. 음.
제가 준비한 기획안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근데
아,
그러면은 질문 하나 있습니다.
네.
그럼 시우는 우리 막내는 누구랑 팀하고 싶어?
저는 은채 누나
그지? <laughs> 시우, 시우 나랑 할 거지? 싫어?
너무 좋아요.
응.
혹시 질문 더 있으신가요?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처음인데 잘했어. 아, 그 나 질문 하나만 더 할래.
어, 네.
그 뒤로 넘어가 봐봐. 몸으로 말이오 있지.
네.
지금 시우 기분 몸으로 말해봐. 저 다 들어가.
오, 오, 박수, 박수.
아,
어, 좋다. 아, 좋다. 아, 잘했어. 처음인 거 치고 잘했어.
음, 이것도 뭐야?
안녕하세요. 이번 기획을 맡게 된 박정진이라고 합니다.
그 정진이가 저기 뭐야 학회장 아닌가? 저기 어디 어디 학회장이더라?
저 IT 공학계열 학회장입니다.
어, 그러니까 학회장 학회장의 기획안.
그치. 학회장이랑 학교 행사 같은 것도 잘 해야 되니까 기대가 돼.
응, 좋은 것 같아.
저는 평택대학교 음치 자랑대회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구성 내용은 이제 음치 평대생들의 킬링 보이스 딩고의 레퍼런스를 삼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어, 나 딩고 저거 많이 봤는데.
어, 시우 많이 봤구나.
네, 저.
나도 많이 봤. 응, 잘했어.
아,
<laughs> 얘들아, 왜 웃는 거야? 너네 장난이야 이게?
아, 아닙니다.
어?
자, 자, 바로 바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 진행 방식인데요. 네, 평대생들 중 음치 3명을 모아서 누가 더 음치인지 <laughs> 시청자 투표로 우승자를 선정하는 겁니다.
음, 근데 근데 왜 음치야?
아, 네.
잘 부르는 사람 말고?
약간 좀 음치가 좀 재밌지 않을까요?
음, 창피하지 않을까?
오, 그 되게
그러니까 배려심이 너무 없다.
그래서 약간 그 우승을 하면 좀 약간 보상을 줘가지고 약간 보상 개념으로 치-
음, 보상.
어떤 거?
금 금전 치유
어떤 거?
점심치.
금융치료.
돈이지 않을까?
돈.
얼마?
음,
한 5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1,
150만
50만 원.
1등이 50만 원?
원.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150만 원 있어?
예, 아니 아니 1등이 한 사, 40만 원 해놓고 2등, 3등 이렇게 나눠서
5만 원씩?
음,
나 나눠
1등 40만 원,
야, 제가
음,
2등 5만 원, 3등 아니
음,
3등 5만
아니 나 이러면 좀 그러니까 2등 8만 원.
3등 2만 원?
음, 이렇게 가자.
그러면 한 명은 2만 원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네? 너 2만 원 주면 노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노래방에서 정진이가 노래 부르는 걸 봤잖아. 자기가 잘 부르니까 지금 음치에 그런 게 없는 거야. 그런 생각이 없는 거지.
잘 불렀었나?
그러니까 그 뭐야 정진이가 저거 잘 부르잖아 저거. 넘 전으로 가봐.
네.
어.
아 맞아 자이언티 잘 따라했었지.
음.
정진
한번 보여줘봐.
자이언티
자이언티잖아.
어, 한번 보여줘봐.
제가요.
맞아, 맞아.
어어어 마법의 성. 너 잘하잖아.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넘어 자유롭게 저 하늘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진이가 정진이가 노래방을 좀 안 간지 좀 됐다.
에코가 중요하다.
에코가 중요하긴 하지.
진짜 중요하다.
잘했다.
근데 전체적으로 PPT가 좀 신났다.
아 혹시 어떤 점에서
들골이 되게 이렇게 돼 있네.
아 이렇게 돼서요?
약간 윤채 느낌이 난다.
음.
어, 약간 윤채 고개 느낌이 항상 나.
지금
나는 똑바로 있는 걸 본 적이 없어, 윤채가. 어.
혹시 그러면 그러면 지금은 좀 반대니까 한번 반대로 또 아,
이렇게 있니?
오케이, 오케이.
아.
그치, 그치. 한 번만 더 해주면 나 지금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어, 좋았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근데
나 지금 너무 더워. 머리카락 한 번만 더 해줘. 윤채야, 정신 차려.
아 좋다.
좋다, 좋다.
어 좋다.
응, 응.
네 잘했어. 어.
네 <laughs> 끝입니다.
응.
우네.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정진이가 시우를 교육할 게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열심히 했어. 잘했어. 응, 잘했어.
자 다음 발표하겠습니다.
쟤 몇 살이야?
스무 살입니다.
스무 살이야?
스무 살입니다.
어, 스무.
이렇게 잘 만들어 왔어야지.
어.
있잖아, 소평.
내, 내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제가 준비한 기획안 평대생들 드라마 돈의 S급 쿨 뷰티 선배가 말을 걸었다입니다. 너무 기까이 나지 않습니까?
너무 길어요.
시우 말 잘했다.
길어야지.
시우 말 잘했다. 맞는 말이야.
자, 목차
응. 어, 근데 되게 뭐야?
예.
아까 소평이가 시우한테 템플릿 쓴 거냐 물어봤잖아. 그러면 소평이는 이거 템플릿 쓴 거야?
직접 만들었죠.
아, 어, 직접 만든 거야? 아니, 난 되게 좋은 거 같아.
너무 이쁘지 않아?
지금 목차를 저거 목차라고 표현한 거잖아.
어, 무지개
일단 너네도 지금 이런 창의성을 발휘하란 말이야. 지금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냥 키보드 두들기고 그냥 음, 네네 내가 시키는 것만 이럴 때가 아니야. 얼마나 창의적이야.
그걸 또 딱 집었네.
그러니까 야 이게 짱이야.
저거 발 출처가 뭐예요?
저거 내 발 아닌가? 응.
아니, 그때 MT 갔을 때 찰카.
그러니까 봐봐 발 이쁘잖아.
어.
내 발이야 저거.
자, 메인 스토리입니다.
길어.
자,
시우야, 너 읽어봐봐 저거. 나 너가 안 보인다 저거.
네. 대학교 신입생 해임. 첫 수업을 듣기 위해 강의실로 향한다. 이곳저곳을 둘러보다 적당한 자리에 앉아 수업을 준비하는 해임. 굉장한 미모의 여자가 들어오기 시작한다.
야 멈춰. 굉장한 미모의 여자. 누가 할 거야?
아 이거는 캐스팅에
아.
캐스팅 우리 학교 사람으로 어, 알아 조금?
캐스팅이 다 없어요. 아 한번 한번 보시죠.
어, 어 있구나 이미.
일단 한번 보시죠.
음,
아 캐스팅이 굉장히 어메이징합니다.
음.
보시죠.
근데 시우가 해도 되게 음.
어.
저희 평택대의 자랑 정혜인님을 모실 거고요. 또 굉장히 많은 곳에서 활약을 하신 신은수님을 메인 여주로 하실 거고요.
소평이가 정진이보다 더 하는데?
아니 우리 돈 안 돼?
음.
이 정도 충분히 가능하잖아.
음.
얼마를 쓰시려고?
그냥 되는 대로?
아, 에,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음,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핑크핑크하다.
음.
어.
퀸은 핑크로 시작해서 핑크로 끝난다. 저의 이번 10월 롱폼의 주제는 퀸의 라이프 스토리인데요.
오.
목차는 간단하게 준비해봤고요. 구성 내용은 퀸이 마인드로 중점을 갖고 시작하는데요.
글씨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저의 학교 생활을 보여드리는 것. 정말 특별한 기회죠.
그게 어 그게 보 보여준 그게 끝이야?
음. 네.
보여주는 게?
네, 뭐, 뭐 예를 들어서 나이가 내가 밥 먹는 거. <laughs> 예를 또 들어 What's my bag? My bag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니 너가 뭔 연예인이야?
음.
아니 너 뭐 릴스 찍은 거 뭐 100만 나왔어?
어, 저 지금 1.1만이에요.
천만 나왔어?
어? 진짜로?
지금 하나는 더 2.5만이고요.
오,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왜 웃지?
아니, 보는 사람들이 있구나.
왜 웃지? 저 어제 1. 어, 오늘 1.1만 찍었거든요.
만 명.
어, 많이 넘었어.
만 명.
음.
응, 박수 한번 쳐주자. 아, 근데 나는 어.
원래 평택대의 정혜인을 이해해.
Thank you. 네.
아,
어, 스타잖아.
네.
퀸, 어.
아, 윤채가 진짜 끼가 많은데 이거를 조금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 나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 근데 어, 아 그래서 윤채가 저런 걸 내가 준비해왔구나 생각을 가지, 가지고 있었는데
네. 네. 조금 저의 일상 정도 가볍게, 진짜 가볍게.
음. 그럼 어떤 거를 다루고 싶어? 영상.
어, 제가 뭐 키는 어떻게 수업을 다르게 듣는가?
음, 어떻게 다르게 들어?
저는 완전 집중. 교수님과 눈 맞춤하면서 저는 어 완전 어 완전 어떻게 제가 타이핑을 하고 어떻게 정리를 하는지
맨 앞자리에서 교수님 이렇게 말할 때마다 음, 음, 음. 정리하는지.
구성이에요.
끝입니다. 피드백 주세요.
끝이라고?
네, 저의 일상을 다 말해드렸어요.
아까 제가 PPT 할 때는
너무 너무 추 기자 얘는 포인트.
야, 얘, 얘도 세 개였어. 뭐야?
돈 다. No.
진짜.
근데 나는 그러면은 정진 피드백 했고 시우도 피드백 한번 해줘봐.
제가요?
여기서 터진다고? 이거 저 신기하다.
시우 울어요.
야, 너무 좋아한다.
시우 울어요.
왜 그래?
시우 너무 감동받아서 울어요.
감동받았어? 그 정도였어?
아, 이게 발표인 거야, 얘들아. 보고 배우자.
어.
어, 그래. 아, 잘했다. 아, 그래. 야, 시우가 울 정도면 잘했다.
Thank you.
울지 마, 울지 마. 이거 울 그게 아니야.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 아직 아직 끝 아니야. 아직 끝 아니야.
아, 아.
어, 그러면은 이제 응. 나 할게. 나 할게.
아, 네.
해야지.
그냥 나는 기회가 그냥 그대로 가져왔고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영상들은 다 어떤 거 같았어?
좀 약간 예능 형식.
예능 형식,
음, 좀.
그냥 토크쇼.
토크쇼. 근데 왜 조회수가 안 나올까?
시청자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을 못해서.
그치 그치. 시청자의 니즈를 파악해야 되지. 재밌어야 돼. 그냥 재밌으려면 뭐야? 얼굴이 재밌거나 말이 재밌어야 되잖아. 근데 우리가 그래? 아니잖아. 뭘 보여줘야 돼?
그래, 종진이 얼굴 재밌지 않나?
맞아.
응, 재밌게 생겼어.
대체로.
왜 안 보지?
자, 시우야 읽어봐봐.
에이,
기획.
이구도. 우리 학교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공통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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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체이지만 학생들은 교직원이나 현장 근무자들의 삶을 깊이 알 기회가 거, 거의 없다.
시우야, 느려, 빨리.
괜찮잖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잖아. 콘텐츠명 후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평택대 인사이드, 숨은 직업 찾기, 이런 일이 알바 체험단, 히든 라이프, 직업군 도전기 이렇게 등이 있는데 혹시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있을까? 그래요.
아, 뭐, 인사이드 아웃도 아니고, 인사이드가 뭐야.
너 나가.
나가. 나가. 그리고 재밌는 거 어떻게 재밌을까? 잠깐 몰입 예능하는 뭘까? 아 학생 체험자가 어, 일에 능숙하지가 않아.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저렇게 해야 되지? 약간 시우 마냥. 어 그러면서 우리는 시우 보면서 어때? 재밌잖아. 벌써 재밌어. 어 시우가 할까?
시우 한번 해볼까? 지금 한번 해볼까?
제가 할게요.
그래 좋아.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런 자세를 가져야
출, 어, 어.
어,
출연 시우.
해.
응.
출연 시우 확정.
출연 시우 딱 좋다.
어. 출연 시우 확정.
편집 포인트는 뭐 우리 정진이랑 쇼핑이가 알아서 잘 해줄 거니까 재밌게.
쇼평. 음. 아니, 아니, 너무 발음 좋았다고.
음 그래. 마지막으로 이제 정보, 팩트 자막, Q&A 코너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학교의 정보를 학생들에게 그리고 다른 외부인들에게 알려주는 콘텐츠를 하고자 합니다.
근데 이건 진행이 중요하잖아.
그지?
어?
시우야, 너 진행할 수 있어?
MC 그럼 누가?
어, 둘이 하는 것도 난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워크맨은 MC를 그 뭐 워크맨은 장성규가 혼자서 다 하잖아. 너 할 수 있어?
음, 나는 시우가 혼자 해보는 게 우리 막내가
너 지금 나가서 한번 카메라 보고 해봐.
한번 한번 인사 한번 해보는 자기소개.
어, 나가서 한번 해봐. 어. 아, 여기 보고 할래?
오늘은 무엇을 할 것? <laughs> 오늘은 바로 평택대
계속 얘기해.
평택대 직업체험 평택대 인사이드 바로 가보시죠.
아 좋다.
어,
좋다. 어, 너무 좋다.
나 눈물 난다. 완전 눈물 나.
어, 완전 유튜버인 줄 알았어.
음,
사실 내정자가 있었어.
와.
김수 김시우였던 거야.
음, 이미 짜여져 있었구나.
음.
음, 딸도 있었죠.
좋다. 어, 좋다.
그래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했는데 어떻게 어 여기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잖아.
그쵸, 골라야죠.
네.
그럼 투표를 해볼까?
어, 제가 투표지 나눠드릴게요.
표.
어 투,
어.
투표지 나눠 잠시만요.
투표지? 우리 카카오톡 카카오톡 투표 해.
네. 일- 일단 이거 하나랑 이렇게 한번 받아보세요.
아, 그렇게 하는 거였어? 아, 완전 나무야, 사랑해.
찢어주는 거야?
야. 야. 아, 좋다. 아,
펜들은 다들 있으시죠?
아니, 난 펜이 없는데?
아, 펜 저 있어요.
내 펜 준비하자.
이제 손톱으로 써.
저, 저 있어요.
아니, 아니.
너 내일 이거 긁으면 나오잖아.
아, 이런 프리스타일 좋다. 그래, 이런 프리스타일이 있어야지, 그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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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쓰면 되지?
너가 제일 마음에 들어.
이름 쓰면 되지.
너 이름 써, 이름 써. 자, 된 사람
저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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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됐으면은
비밀이 맞나 봐, 지금 시우는. 아, 어, 그냥 죽여버리네.
몇 번을 적어?
이건 비밀 투표로 해야 돼.
음, 음, 맞아.
음.
뭐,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뭐, 앞에서 보여드릴까요? 음, 여기서 읽어요?
응, 거기서 읽어.
여기 카메라 보여주면서 읽어.
아주 작게 작게 적은 시우 거.
이거 익명이 보장이 안 돼.
저 그거 제 거 아니에요? 제 거 아닌데?
증거 안 되잖아.
최고 윤온채 평택대 인사이드 최고 김시우 우리 시우 잘한다. 수평 이유 캐스팅 최고. 응? 최고의 기획안 정빈 너무 멋져서 최고 조윤채 너무 잘함. 이로써 뭐야 그러면
아니 근데
1등 없는 거 아니에요?
1등이 없는데
그러니까 1등 없는데
아까 얘기한 거 다 하지 않니?
1등이다.
정진아, 무슨 일이야?
네?
1등이 없네.
네가 왜 닐 뽑아?
저요? 저는 저를 안 뽑았는데.
응. 그냥 보고 투표하자. 손 들어서 꼭 투표하자.
네.
괜찮지, 시우야?
아니 지목하기 하자 지목하기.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자, 자,
어 지목하자.
신기해.
하나, 둘, 셋 하면 지목하는 걸로.
아.
네 하나 둘셋 나 아, 너네 되게 어, 여기까지 할까요?
손 손 손 손 손. 여기.
여기까지 해볼까? 그래, 그래, 그래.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 고생했다.
맞습니다.
응. 그러면은 뭐 기획안은 내 걸로 됐고 나머지 나갈까?
이거 하시죠.
그 노트북은 정진이가 파일 다 나간 다음에 끄고 내 책상에 올려놓으면 돼. 안녕. 고생했어.
네.
갑시다. 아니 이게 내.
교육 좀 잘하고 왜 이렇게 못 가르쳐?
야 내가 문제야?
알겠지?
아니 MZ 애들이 문제지.
당연하지. 오늘 투표의 결과를 봐봐.
아니 진짜. 야 잘 좀 하라고. 이래서 MZ들은 진짜.
뭐해? 빨리 정리 안 해? 아까 은채 선배 어? 기획안 뽑혔을 때 너가 자진해가지고 수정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해야지 지금. 이래서 MZ들 너가 딱 그거 갖다 놔야지.
응?
아, 네?
어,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아, 아니, 아닙니다.
아, 다름이 아니라 나 저기 책상에 아메리카노 있거든?
아, 네. 네.
그거 좀 치워줘.
아, 알겠습니다. 들어, 들어가시죠. 잘해. 이래서 MZ. 때려쳐야지.